앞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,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. <laughs> 끝! 사십 장도 끝! 출애굽기 방탈출! 됐다. 끝이다.
소감이 어떠세요?
어, 뿌듯해요. 출애굽기 다 읽었으니까. 이제 레위기도 열심히 읽어야지요.